뭐 두 개 꽂아서 해도 되고 뭐 여러 개 꽂아서 이렇게 올리면 되는데, 아니면 이런 트레이가 따로 있으면 되거든요. 필요하시면 요건 제가 좀 해드릴게요.
네.
내면에 짜든 여기다 짜든.
달라붙지 말라고?
아니요? 고정.
아, 본드구나.
예.
경화 시간은요?
아니요, 그냥
그냥 바로?
여기 가서 붙어서 나오면 좀 이렇게 살짝 굳거든요.
네.
근데 굳으면 그거는 에어로 하든가 아니면 초음파에다 넣으면 쏙 떨어져요.
어, 어,
물 에어로 싸도 되고.
오케이. 두 개 본드고.
만약에 저희 BITE 찍어가지고 두껍잖아요.
예.
그러면은 파우더를 올리셔야 돼요. 파우더 제가 보내드렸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런 두 종류별로 돼 있는 거 사셔가지고, 예.
샀어요. 네.
그러면은 물로다가 해도 돼요.
증류수 안 쓰고.
아, 증류수 해도 되고.
수돗물도 되고요.
예.
음,
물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상악이니까 상악 기능 교두가 있는 데가 좀 낮다. 그러면 그 두께보다 조금 더 올리면 돼요. 저희가 이렇게 바이트를 봤을 때, 아, 이거 좀 많이 낮은 것 같다면은 그 원하는 부분에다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아까 여기 하고서 놓고서 시작하면 돼요.
몇 분이에요?
예?
몇 분?
거기 글레이징이라고 아마 있을 거예요.
아, 네. Glazing, glazing,
스테인이나. 예. 그러면 거기다 놓고 하면은 보통 한 10분에서 15분 될 거예요.
10분에서 15분.
근데 그거는 타임을 좀 바쁘시면은 줄일 수 있어요.
온도는요?
온도는 800도로 하세요. 아마 그거 높을 거예요, 아마.
800도.
그러면 이거 만지는 거 보면은 온도 조절하는 게 있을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780도나 800도로 맞추시면 돼요. 근데
시간 10분?
아마 거기 자동 프로그램 돼 있을 거거든요.
네네.
근데 그 시간을 어떻게 줄이냐면은 시작 온도를 몇 도로 맞출 거고 끝나는 거는 정해져 있고, 시작 온도가 보통 450, 근데 그냥 500으로 맞추세요.
어, 어, 네. 500.
그래서 그러면 조금 빨라요.
시작 온도 500으로 하고 800도까지 올리고 10분 하고 식히는 거는
아니, 그러면 자동으로 식히는 그 타임까지 다 해가지고 500도가 되면은 이게 올라갈 거예요.
그때 가서 네.
자동이에요, 그거는. 그게 한 10분에서 15분이면은 그냥 뭐 한번 눌러보세요, 그냥.
음, 음, 음,
아무것도 안 넣지 말고 시작해가지고 몇 분 타임이 나와요, 이렇게.
음, 음,
그러면은 아, 이거 10분이면 되겠구나 하면 그냥 놔두시고, 막 20분 됐다 그러면 그거 좀 줄이신 게 나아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요거하고 요거 보내줬거든요.
네네.
요거는 liquid egg이에요. 요게 glazing이고. 이게 처음에 열면은 egg은 위에 떠있고 이렇게 되게 뻑뻑하거든요. 그러면은 spatula다가 한번 믹싱 해줘야 돼요. 이렇게 굳어 있어가지고.
예. 이거는 조금만 예등할 때?
예. 아니면 bite 많이 맞추고 나서 이제 한번 다 맞춰서 거칠잖아요.
거칠 때?
그럼 이걸로 살짝 좀 질게 해서 바르면은 새 것처럼 요렇게 되는 거고.
음. 네, 광택나게.
근데 요거를 이제 만약에 800도로 되는데 이제 껐는데 좀 요렇게 안 나오고 좀 거칠거칠하게 나오잖아요. 그럼 온도가 낮은 거예요.
음, 네.
glazing 한 것처럼 나와야 되거든요. 그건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올라갈 때 제가 그거 맞춰주면 되고.
네.
그러니까 요거는 필요한 만큼만 덜었으면 좋긴 한데, 아니면은,
스파츌라로 믹스했으니까 그냥, 예, 거기 있는 걸로 하면 되죠.
맞아, 여기 있는 걸로 해도 돼요. 아니면은 맨날 하기 귀찮으니까 요런 거 몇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색깔별로 있어요.
아,
이거는 일단 무시하고 이렇게 이만큼 덜어놓고서 쓰시면 돼요, 그냥.
어,
근데 지금은 이거 되게 퍽퍽한 거거든요.
네.
근데 요것도 glazing만으로는 좀 약간 낮을 것 같다 할 때는 이 정도로 해가지고, 만약 contact은 뭐 치실 걸리는데 살짝만 하면 될 것 같다 그러면 거기다 이렇게 그냥 발라주면 돼요, 그냥.
가게.
contact에다가. 근데
너무 묽으면 흘러서 다른 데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묽으면 안 좋아요. 너무 묽으면.
아, 아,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가 딱 좋기는 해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똑같이 놓고서 하면 돼요.
어,
근데 치실이 안 걸린다. 그러면 그때는 파우더 갖다가, 요거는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파우더를
물 묻혀서.
좀 많이 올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저희 원장님 워낙 좀 바뀐 네임펜을 그려주거든요.
어, 어디 하라고?
예. 그러니까 원장님은 contact 무조건 넓게 해라서 네임펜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그어주면은 그러면 그만큼을 좀 많이 올리면 끝나는 거예요.
음, 음,
끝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좀 노랬으면 좋겠다. 그 환자가 저기 얘기하면은 나중에 이런 거 shade 한 두 가지만 있으면 되거든요.
음, 음, 음. 어, 어, 음, 음.
그거는 그냥 발라주면 돼요, 그냥. 지금은 요 느낌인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펴바르면은
음,
뭉치지만 않게 이렇게 해가지고 꾸면 돼요. 없어요. 딱 오케이. 되게 그냥 놔뒀다가 옆에다 이렇게 내려놓으면 돼.
네. 핀셋으로 잡아서?
예. 이런 핀셋이나 포셉으로 잡고서.
음, 음.
이게 홈이 있어요. 이렇게 잡는 홈이.
아, 네네.
그리고 브릿지 할 때는 미리 해가지고 이게 사이즈가 맞나.
아, 아.
근데 이렇게 잘못하면 떨어지거든요.
음, 음.
이런 것도 그러면은 한번 조금씩 이렇게 하면은 딱 고정되거든요.
갈라놓고.
그리고 큰 거는 뭐 손으로 잡고 해도 되고,
이거 뭐라고? 뭐 성향
이거는 바이트가 많이 낮으니까.
여기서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니? 이거 그거 테이프에는 이거 뭐지? 이거지?
지르. 근데 실장님 서명주 바닥 모델 네, 아니에요.
내 독사야 근데.
아니요.
나는 그냥 따라해볼게.
안녕하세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한 면을 다 올리잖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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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갈라져요. 얘가 수축하면서 논바닥 갈라지시. 애매한데,
그 정도까지는 갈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혼자 있대?
이렇게. 이거
그 실장님 기준대 지금
내가 찍어서 보내줄게. 응. 드라마가.
그거요. 그거 없어요. 작업 보였어요.
저는
작업 모델 보면은 작업 모델 저거 한번 화살표 뛰어봐. 저 지대치 되는.
음.
보라색.
이건 이대로 파일을 빼서 보이는 데장 나눠서 저장해야 돼.
보이는 저거.
이건 오히려 편한 게 있었지.
요거는 꼭 하고서 바로 짜놔야 돼. 굳어요.
그 다음에.
파일을 빼.
파일을 저장해 따로?
응. 그거 누르지 말고.
뭐
아이고, 엉뚱한 데 찍고 있었네.
폴더는 폴더로 모아두고, 왜냐면 안 그러면 다른 STL 파일까지
요즘은 이따 나중에는 맨날 제가
지금은 시간이 안 되는데 그냥
온도가 500도가 넘어가서.
500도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제가 그냥 강제 중지한 거예요.
네.
싱글이라서. 네, 저렇게 빨갛거든요.
네.
근데 저거를 싱글 얇은 것들은 괜찮은데 브릿지는 무조건 지키셔야 돼요.
얘
음.
난 이제 아래가
아니면 좀 빨리 급해가지고 하면은 이거를 강제 종료하고서 여기서 그냥 열어놓고서 살짝
2를 2를 누르면 안 되지.
음.
아니 저는 타임이라고 하면
대기하고 있다 하는 게 오히려 더 낫고.
너희가 타임이라고 했어. 여기 웃겨.
아니 그게 아니고 다음에
색깔이 점점 좀 노란색으로 변하거든요.
네, 네, 치아 색깔.
네.
진짜.
요거는
아니 진짜 원래
나 진지했어.
안 깨질 것 같으니까 놓고, 요 브릿지는 요렇게 빼면 안 돼요.
알겠어.
움직임에 의해서 깨져요.
아니, 공기가 틀려가지고 옆에랑.
음.
그럼 이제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 거야. 그 원장님 것도 똑같이.
음. 시간이 딱 저렇게 나오네.
예.
눈치가 있으면 그거를 갖고 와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싱글 크라운 같은 것들은 상관없는데 이렇게 판액 있는 거는 두껍잖아요.
네.
거기가 열을 많이 먹고 있고 딴 데는 얇고 가지고 크랙 가거든요. 그냥 바로 빼버리면.
음.
나중에 그 쉐이드 스테인 그것도 필요한 것 같다 하면은 제가 그거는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못 하고.